거대한 머리 위에 솟은 세 개의 창, 티라노사우루스의 일격조차 무력화시키는 절대적인 방패가 등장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초식 공룡의 방어구가 아닌 백악기 생태계의 정점에선 최강의 생존 병기입니다. 세 개의 뿔이 있는 얼굴, 트리케라톱스의 압도적인 위용을 지금 분석합니다. 각룡류의 정점인 이 공룡은 약 6,800만 년 전 백악기 후기 마스트리히트절, 북미의 헬크리크 지층을 지배했습니다. 몸길이 9m, 몸무게 최대 12톤에 달하는 체급은 현대의 아프리카 코끼리 두 마리를 합친 것보다 거대합니다. 특히 몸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거대한 두개골은 육상동물 역사상 가장 큰 머리 중 하나로 기록됩니다. CT 스캔 분석 결과 트리케라톱스는 거대한 체구에 비해 정교한 감각 체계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발달된 후각망울은 수킬로미터 밖 포식자의 냄새를 감지했으며 측면 지향형 시야는 사각지대 없는 경계 태세를 가능케 했습니다. 단순한 무리가 아닌 고도의 사회적 교감을 나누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이들의 지능은 생존에 최적화되어 있었습니다. 트리케라톱스의 비밀은 볼앤소켓 구조의 후두과 관절에 있습니다. 이 유연한 관절 덕분에 2톤이 넘는 머리를 자유자재로 회전시켜 포식자의 공격 방향을 즉각 차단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강력한 사지는 악토메타타잘 구조와는 다르지만 돌격 시 시속 25km 이상의 파괴적인 가속력을 냈습니다. 그들은 백악기 대멸종의 마지막 순간까지 살아남아 지상을 지켰던 공룡시대의 진정한 증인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남겨진 화석은 거친 야생에서 끝까지 저항했던 생명의 고귀한 투쟁을 보여줍니다. 백악기의 수호자 트리케라톱스. 그들의 위대한 유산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더 놀라운 공룡 이야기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잊지 마세요.